안녕하십니까. 빌딩 부자로 가는 게 빌딩로드 오동협입니다.
안태환 과장입니다.
제가 한국경제에 나온 기사를 봤는데 무신사가 성수역 일대를 쓸어 담았다라는 타이틀의 기사가 있더라고요.
맞습니다.
안태환 과장은 신사동이 전문인데 성수동 좀 아나?
성수도 많이 가봤습니다.
아, 누구랑?
네. 혼자 갔습니다.
아, 이런.
<laughs>
<laughs> 여자친구 없지?
없습니다.
원래 무신사가 신발로 시작한 회사 아니에요?
맞습니다.
예, 그래서 무신사라는 이름도 제가 알기로는 무지하게 신발 사진이 많은 곳, 뭐 이거 아니에요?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성수동 좋아하는 거 아니고 수제화 입고 가죽, 신발 뭐 이런 어떤 원래 성수동이 경공업으로 유명한 지역이었죠. 공장지대였으니까 그때 많이 신발 사러 왔다 갔다 하셨을 것 같은데 우리 대표님께서.
네, 그러신 것 같습니다.
아이고, 이게 뭐 저희 예상인데 뭐 그럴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고 믿거나 말거나.
<laughs> 네.
어쨌든 무신사가 성수동에 이때를 많이 샀는데 요 기사 한번 말씀해 주시겠어요?
우선은 그 헤드라인을 보시면은 핫플 성수역 일대 부동산 쓸어 담았다. 무신사의 야심이라고 되어 있는데
자, 무신사가 몇 개 이제 샀습니까?
지금 신사옥 등 5곳이라고 좀 되어 있죠.
밑에 한번 내려보세요.
지금 내려보겠습니다.
지도 한번 보세요. 지도.
이렇게.
서울숲역에 있고 성수역에도 있고 등등인데 옆에 있는 숫자가 이게 매입 금액인가요?
네, 맞습니다. 현재 매입 금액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야, 이거 대충 더해봐도 1,000억이 넘네.
1,000억이 정도.
1,000억 한 200, 300억 되네요.
네, 맞습니다.
무신사 대표님, 저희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laughs> 연락주세요.
<laughs> 기다리겠습니다.
그러면 무신사가 그래도 뭐 성수동을 잘 알고 성수동을 좋아한다고 사기보다는 뭔가 재테크적인 면에서 메리트가 있으니까 샀겠죠.
네, 맞습니다.
그럼 성수동 가격이 지금 많이 올랐는데 앞으로도 많이 오를까요?
제 생각에는 앞으로도 더 오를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이유는?
워낙에 조금 싸게 매입을 하셨어요. 2019년부터 매입을 하셨고 지금 현재 23년인데 지금 3배 이상으로 보고 있습니다.
19년에 사신 게?
네, 맞습니다.
에이, 무슨 뻥을 치고 있어.
단순 토지 평당가로 봤을 때도 충분히 3배 이상으로 보고 있습니다.
야, 19년 샀는데 지금 23년이면 4년밖에 안 됐는데 뭐 뻥쟁이. 저희들이 예상하기로는 매도 희망 가격 또는 매도 적정 가격 판단했을 때 매입하신 금액에 비해서는 한 3배 가까이, 그러니까 19년도 사신 걸 말씀드리는 겁니다. 4년간 거의 한 3배 가까이 올랐는데 그렇게 오른 이유가 또 뭔가요?
우선은 그냥 단순히 토지로만 놓진 않았고요. 개발을 지금 진행을 해서 현재 신축을 진행 중입니다.
그럼 아직 완성품 없네요?
네, 현재는 완성품은 없고요.
그럼 완성이 되면은 어떻게 될까? 무신사가 뭐 여기다가 뭐 매장을 넣을까요? 아니면 사무실 들어옵니까? 아니면 뭐 임대를 주나요?
현재로는 지금 제일 빠르게 지금 완공을 목표로 두고 있는 토지는 성수동 2가 271에 22번지인데 현재 신사옥으로 사용을 하시려고 하십니다.
아, 그 4억으로 자기 이제 회사가 들어간다.
네, 맞습니다. 네.
그럼 나머지 것들은요?
지금 신축을 진행 중인데 오늘 오전에 제가 한번 다녀왔습니다.
예.
근데 가서 봤는데 지금 거의 다 완성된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서울숲역에 보면은 사거리에 코너 자리에 무신사가 샀던 건물이 있어요.
네,
거기 까르띠에 들어온다고 하던데.
네, 맞습니다. 지금은 펜스로 다 막아놨습니다.
예, 보통 청담동, 압구정동 이런 지역을 명품 거리다, 뭐 명품 지역이다 라고 얘기하는데 성수동도 지금 그렇게 가고 있는 건가요?
네, 맞습니다.
성수동이 지금 많이 올랐습니다. 제가 생각할 때 3, 4년 사이에 전국에서 땅값이, 집가가 제일 많이 오른 지역이 성수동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렇지만 성수동은 더 오를 것 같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은 아주 젊은 감각에 괜찮은 회사들이 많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무신사뿐만 아니라 크래프톤?
네, 그렇죠.
맞죠?
네,
우리 꽤 많은 그 회사도 들어가서 몇 년 전에 신세계한테 토지를 매입을 하고 지금 그곳을 신축하시려고 계획하고 계신 걸로 알고 있고요.
네,
그런 것들은 뭐 기사에 다 나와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찾아보시면 될 것 같고, 그 외에도 제가 봤을 때 개발을 해야 되는 땅들이 많이 있어요. 아직까지 반 이상이 남아 있거든요.
많이 남아있습니다.
예전에 뭐 창고 부지라든가 공장 부지 이런 것들을 지식산업센터로 짓거나 또는 그냥 오피스 건물로 지어서 들어갈 수도 있죠.
네, 네,
중공업 지역이니까 용적률 400%니까 이 400%가 진짜 무시 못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인근에 강남구, 송파구가 한강만 건너면은 바로 접근이 가능하니까, 그죠?
네, 맞습니다.
이런 부분들이 상당히 포인트가 되지 않을까. 그래서 지금 생각해 보면은 향후 한 5년, 10년이 지나면은 강남을 추월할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어요. 그럼 우리 회사도 강남에서 성수도 옮겨야 되나?
저는 강남이 좋습니다. <laughs> 아, 성수동도 지금 많이 비쌉니다.
왜? 임대료 비싼데.
네.
<laughs> 맞습니다.
<laughs>
강남보다 성수동이 더 비싼 지역도 있고요. 임대가도 만만치 않습니다. 특히 리테일 시장, 상가 같은 경우는 1층 임대료가 강남 쪽보다, 웬만한 강남 쪽보다 성수동이 더 비싼 곳도 많이 있거든요.
네, 맞습니다.
예, 성수동 계속 발전 가능성이 있으니까 여러분들 성수동 꼭 지켜보시고요. 성수동에 매매된 사례 계속 체크하시면서 따라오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나중에 좋은 매물이 나오면 그걸 딱 잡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성수동 주시해 보시고요. 빌딩 부자가 되고 싶다라고 하면 성수동은 놓치면 안 된다. 그죠?
네, 맞습니다.
예. 자, 여러분들이 빌딩 부자가 되는 그날까지 빌딩로드와 오동협은 항상 함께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